오늘 소개할 단지는 평촌은하수신성 아파트입니다. 4호선 범계역 도보권에 위치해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모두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8억 이내로 평촌에서 내 집 마련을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살펴보면 좋은 단지입니다. 주변 지형과 단지 내부 모두 평지로 이루어져 있는 단지입니다. 부흥초등학교와 다란초등학교 두 개의 학교로 나뉘어서 배정이 되고 있기 때문에 초등학교 자녀가 있다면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둘 다 길을 건너야 하긴 하지만 거리가 멀지도 않고 통학로는 위험하지 않은 편인 단지입니다. 전용 5구와 84 면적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가족들이 선호하는 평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34년차의 구축 단지라서 노후도는 아쉬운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단지 외부는 잘 관리가 되고 있어서 큰 문제는 없는 듯합니다. 은하수 한양을 제외하고 나머지 은하수 단지들끼리 통합 재건축을 논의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단지 자체만으로의 힘이 있다기보다는 1기 신도시 인프라가 완성이 된 만큼 거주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이는 단지입니다. 내 집 마련할 때 같이 고민할 단지는 경기도 최대인 평촌 학원가가 바로 앞에 인접해 있기 때문에 중고등학생의 자녀가 있다면 검토해 볼 만한 무궁화 경남 아파트. 서울의 1호선과 6호선 더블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 광운대역 개발까지 진행이 되고 있어서 변화가 예상되는 석관 두산 아파트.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밀집 환경, 가족 단위의 평형 구성, 은하수 통합 재건축, 이 세 가지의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꾸준한 수요가 유지되는 단지입니다. 노후도는 있긴 하지만 단지 관리가 그래도 잘 되어 있는 편이고 1기 신도시의 탄탄한 생활 인프라를 그대로 누릴 수 있는 단지입니다. 통학 여건이나 평형 구성, 그리고 통합 재건축 논의까지 고려한다면 앞으로의 가치 상승 여지가 굉장히 충분한 단지라고 보여집니다. 우리 집 사는 이야기, 카페에서 함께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내 집 마련을 위해 노력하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